아무리 설명해줘도 도통 이해 못하는 남친 때문에 속 터지네요. 댓글 달리면 남친한테 보여주려고 그러니 솔직한 댓글 부탁드려요. 전 20대 중반 대학병원 간호사, 남친은 30대 중반 중소기업 대리입니다. 남친네는 명절 때 큰 집에서 보내는데 이번 추석 때 2박 3일로 자기 큰 집에 같이 가자네요. 가서 친척 어른들께 인사도 드리고 눈도장 찍자고요. 저희는 만난 지 1년밖에 안 됐고 남친 부모님은 뵌 적도 없어요. 결혼 전부터 외박이라니요. 저는 너무 싫어요. 더군다나 저는 외동딸이에요. 제가 추석 때 가버리면 우리 부모님은 어쩌고요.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소리라 부모님이 허락해줄 리도 없고 허락해준다 해도 부모님만 쓸쓸하게 추석 보내게 할 순 없다고 거절했어요. 그랬더니 남친이 직접 우리 아빠한테 전화해서 허락받겠대요. 명절 때 친척들 만날 때마다 여자친구 언제 보여줄 거냐고 압박 준다며 이번엔 당당히 소개하고 싶답니다. 저도 처음에는 조근조근 좋게 거절하다가 막무가내로 나오니까 짜증나서 같이 싸웠어요. 아직 남친네 부모님께도 인사드린 적 없고 결혼 전에 며칠씩 외박하는 것도 예의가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우리 아빠한테 직접 전화하다니요. 우리 집을 얼마나 가볍게 보면 그런 말을 할까요? 나는 아직 결혼 생각도 없을 뿐더러 있다 해도 결혼 전에 그런 자린 전부 사양하겠다 그랬더니 자길 무시했다고 삐져서 난리도 아니에요. 제가 지나치게 예민하고 까다롭답니다. 남자분들 생각이 궁금해요. 같은 남자로서 남친 주장이 이해가 가시나요? 제 거절이 그리 예민하고 까다로운 것 같나요? 부모님 핑계대고 거절했더니 우리 아빠한테 전화해서 직접 말하겠다는 남친이 이해되시나요? 솔직히 정 떨어져서 만나고 싶지도 않아요.